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어, 통칙은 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근데 통칙을 많이 소홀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공부할 때도 일 부부터 사 부, 일 부부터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고, 통칙은 가끔가다 보시는 분들도 있고, 통칙은 단독적으로 문제 제시될 수도 있고, 뭐 문제에 기술, 문제에 뭐 통칙을 써라 뭐 이렇게 나오지 않더라도 통칙을 기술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통칙은 품목분류의 원칙이니까요. 원칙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분류가 아, 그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통칙에서도 아직 문제, 중요하지만 문제에서 다 아직 기출 문제에서 다 기출이 나오지 않은 부분도 있고요. 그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어, 제가 프린트를 나눠 드렸어요. 거기 이제 그 요약지, 요약 자료를 나눠줬으니까 그거를 함께 참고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예시 하나하나 뭐 이런 거를 기본 때처럼 아마 다 설명을 드리긴 힘들 것 같고요. 이러이러한 부분들이 중요하니까 이렇게 넘어, 어, 이러한 부분들을 중심적으로 보세요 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먼저 통칙은 아시겠지만 관세율표 해석에 관한 통칙에서 그 에이치에스 협약에 따라서 우리가 받아들여서 이제 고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통칙 제칠 호 국내 통칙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 만약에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제 특히 오십 점짜리 문제가 없어져서 통칙 전체에 대해서 뭔가 오십 점짜리로 나 뭐 쭉 물어보진 않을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럴 수도 있을 거예요. 요즘 문제 테스트에서 막 국내주도 물어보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막 갑자기 뜬금없이 국내 통칙 쓰시오 이렇게 나올 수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당 교재 보시면 오 쪽에 그 통칙 제칠 호 이거 국내 통칙도 단 두 줄이지만 이것도 뭔가 치사하게 낼 수도 있지 않을까. 얘는 이렇게 엮을 수도 있겠죠. 통칙 제칠 호 국내 통칙을 쓰시고 뭐 국내주 뭐, 뭐 국내주 쓰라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운영하는 관세율표 해석에 관한 통칙은 육 호가 아니라 칠 호까지 있다는 거 일단 그거를 꼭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육 호가 우리는 칠 호까지 있고요. 그래서 국내 운영하는 통칙 제칠 호랑 국내주를 어떻게 엮어서라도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국내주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수업 중간이나 아니면 마지막 시간에서 그냥 한 페이지로 정리해서 이거 국내주도 막 말도 안 되게 긴 거 있어요. 막 그 목재 쪽에 그런 거는 외우실 필요 없지만 짧은 거 이렇게 다 정리해서 이 정도 해서 한 페이지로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한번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통칙 칠 호까지 있다는 거 그 좀 알고 계시고요. 결국 통칙은 어, 품목 분류에 뭔가 이슈가 생겼을 때 그 물품을 뭐 이 물, 이 물품이 이쪽으로도 갈 수 있고 저쪽으로도 갈 수 있으니까 아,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 라고 이제 의문이 생기죠. 아, 이거 도대체 어떻게 분류해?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아, 이러이러한 원칙에 따라 분류해 라고 이제 규정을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기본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의 물품은 한 가지 에이치에스 코드로 분류가 돼야 돼요. 일물일처의 원칙이라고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서 통칙은 법적 구속력이 있습니다. 통칙, 주규정, 호의 용어, 이 세 가지는 법적 구속력이 있기 때문에 이 원칙에 따라서 품목 분류를 해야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일단 칠 호는 제껴두고 일단 일 호부터 육 호까지 보면 일 호가 최우선 분류 원칙이죠. 일단 무조건 통칙 제일 호에 따라 분류를 해야 됩니다. 그게 안 됐을 때 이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호부터 제사 호는 뭔가 통칙 제일 호 제껴두고 약간 종속적인 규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호부터는 이제 일 호에 대해서 일 호, 통칙 제일 호에 따라 분류, 주, 규정, 호의 용어에 따라 분류가 될 수 없을 때는 이제 이 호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호 보면 뭐 불완전, 미완성, 미조립 분해물품에서는 어떻게 하고, 혼합물, 복합물은 어떻게 하고, 또 이 호에 따라 또 분류될 수 없을 때 이제 삼 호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이 호 가목하고 나목은 따로예요. 이 호 가목은 불완전, 미완성, 미조립 분해물품에 대한 분류 원칙이고, 나목은 혼합물, 복합물 분류 원칙입니다. 그렇게 돼서 이 이 호에 따라서도 분류할 수 없을 때는 이제 삼 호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삼 호는 순서대로예요. 가목, 나목, 다목. 가목에 따라 분류할 수 없을 때 나목으로 가는 거고, 나목에 따라 분류할 수 없을 때 다목으로 가는 겁니다. 그리고 통칙 제삼 호에 따라서도 분류할 수 없다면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통칙 제사 호가 규-, 적용이 돼서 통칙 사 호까지 가면 다 분류되는 거죠. 이제 끝난 겁니다. 그리고 통칙 제오 호랑 통칙 제육 호는 약간 보충적으로 따로 보충적인 규정인데, 오 호는 가목은 케이스 상자, 그리고 나목은 포장재료, 포장용기 분류 원칙입니다. 단 이 가목, 나목은 아까 이따, 이따 그쪽 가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 본 물품과 함께 제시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뭔가 이게 따로 제시되면 그냥 그 각자 그 용기들이 해당하는 물품으로, 아, 용기가 해당하는 호로 분류하면 됩니다. 뭐 포장 재료가. 하지만 이거는 그 물품과 함께 제시됐을 때를 이제 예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통칙 제오 호는. 그 통칙 제육 호는 소호, 육, 오 단위, 육 단위 그 분류에 대한 원칙이고요. 뭐 그냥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냥 일 호부터 뭐 그 사 호까지 규정을 주, 앞 통칙을 준용한다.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칠 호는 말씀드린 대로 국내 통칙, 추가 통칙, 통칙 제칠 호입니다. 그냥 이 협약에 따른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교재 육 쪽부터 한번 볼게요. 그래서 뭐 기본 때처럼 막 이렇게 막 세세하게 막 그 막 제가 막 판서를 많이 하진 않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일단 이렇게 나눠드린 요약 자료랑 함께 보실 건데, 일단 독칙, 통칙은 예시 규정도 좀 중요한 부분들이, 해설서 예시 규정도 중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들은 또 한 번씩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제 통칙 제일 호, 아, 들어가기 앞서서 제 생각에는 통칙 제일 호부터 통칙 제칠 호 있죠. 원문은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좀 외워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그때 너무 과하다고 했지만 이건 제가 딴 암기식 그 앞글자도 아니었어요. 저희 이제 그 같은 회사 동료 중에 이제 좀 공부할 때 이렇게 암기식을 좀 땄었다, 도움이 많이 됐다 해서 그때 기본 때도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좀 과할 수도 있어요. 과할 수도 있으면 그냥 이거는 그냥 아 이건 너무 과하다, 그냥 내가 알아서 외울 거야 라고 하시면 그렇게 와- 알아서 외우시면 되고, 그리고 어 이렇게 외우면 더 잘 외워지겠다 싶으시면 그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이 통칙 제일 호는 표표참규 법호주 각다 다규다 이랬었어요. 표표참규 법호주 각규 다규다. 그래서 잠시만요. 여기 표, 표, 참, 규, 법, 호, 주, 그 다음에 다, 규, 따. 뭐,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앞글자를 따드렸었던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따드렸었는데, 결국 부류절의 표제는 참조, 표제는 참조다. 표제가 뭔지는 아실 거죠, 이제 다. 표제는 아실 거고, 표제는 참조하기, 그러니까 표제대로, 표제가 법적 구속력은 없어요. 법적 구속력은 통칙하고 주규정, 호 용어입니다. 표제는 법적 구속력이 없어요. 그냥 참조하기 위해서만, 아 그냥 이런 물품들이 분류되는구나 그냥 알려주는 거예요. 법적인 구속력 없습니다. 그래서 법적인 목적 상품 분류는 호의 용어와 관련 부나 류의 주에 따라 결정하되 각 호나 주에서 따로 규정하지 않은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규정에 따라서 따른다. 이 말인즉슨 결정하되 여기까지는 아 원칙을 말한 거고, 아 이 원칙에 따라 분류할 수 없을 때는 다음 각 호나 주에 따 다음 각 호의 규정에 따른다. 이거는 이제 아 그럼 그 이 호부터 삼 호, 사 호로 내려간단 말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여기 그냥 저는 이게 이제 요약문을 볼게요. 그래서 부류절의 표제는 참조만을 위해 규정한 거고 각 호의 용어나 관련 분화류의 주에 따라 품목 분류하는 게 원칙이다. 통칙 제일 호에 따라 적용이 불가하면 통칙 제이 호에서 호에 따라 적용을 한다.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예시는 예시도 여기 쭉 책에 나와 있지만 그냥 여기 보면 공일공일, 공일공일호에 살아있는 말 분류된다고 써있잖아요. 그건 호의 용어에 따라 통칙 제일 호에 따라 분류하는 거죠. 그리고 삼십육 주 제사 호 보면은 삼공공육 호가 의료용품이 분류가 되잖아요. 거기에 주 제사 호만의 것을 이라고 써있어요. 그 호의 용어를 보면. 즉 다른 거는 삼공공육 호에 내가 봤을 때 이거 의료용품이에요. 근데 그 주 제사 호에 규정한 것이 아니야. 그럼 이 삼공공육 호로 못, 못 오는 거죠. 왜냐면 통칙 제일 호 호의 용어에 의료용품은 삼십육 주 제사 호 규정에 있는 것만 해당된다고 했으니까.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 그렇게 아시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통칙 제일 호에 따라서 분류가, 예를 들어서 뭐 일 호에 따라 분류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이 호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호로 넘어가면 여기 보시죠? 아, 그리고 뭔가 통칙을 그때도 제가 기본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통칙을 뭔가 기술, 기술해야 될 때 이 부분, 아 죄송해요. 이 부분도 좀 빼먹지 않고 한번 한 줄이긴 하지만 기술해 줬으면 좋겠어요. 이 표, 이 표는 관세율표를 말하는 거죠. 관세율표의 품목 분류는 다음 원칙, 즉 통칙에 따라 분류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한 줄들 세세하게 좀 뭔가 빠질 수 있는 부분들 체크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통칙 제이 호도 이 한 줄, 가목 나목만 생각하지 이 한 줄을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기도 제일 호에 따라 품목 분류를 결정할 수 없는 것은 다음 각목, 가목, 나목에 따라 부른다. 여기도 이 통칙 제일 호에 따라 품목 분류할 수, 결정할 수 없는 거는 이제 가목, 나목에 따라 분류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목은 불완전, 미완성, 그리고 미조립, 분해물품 분류 원칙인데요. 여기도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보시면 불완전, 미완성 물품이 여기, 여기까지입니다. 아, 죄송해요. 여기까지가 불완전, 미완성 물품이에요. 불완전, 미완성. 그리고 여기는 그 뒷부분은 이제 미조립, 분해 물품. 이렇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통칙 제 가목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이 앞부분은 미완성, 불완전, 불완전, 미완성 물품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미조립, 분해 물품이 이제 뒷부분, 또한부터는 미조립, 분해 물품에 대한 분류 원칙입니다. 그래서 뭐 제가 그때 뭐 불완전, 미완성을 크게 뭐 나눌 실익은 없어요. 그냥 백 퍼센트 완제품이 있으면 한 뭔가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까지 뭔가 제조된 물품인 거예요. 네. 그런데 여기서의 핵심은 일단 여기는 막 이렇게 했었어요. 일단 이 첫 줄은 뭐 일품업 다목다 뭐 이렇게 해서 뭐 설명을 드렸었던 것 같아요. 뭐 일, 품, 업, 다, 목, 다 뭐 이런 식으로 외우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목은 불완전 미완성 미조립 분해 물품인데 여기는 좀 빡셌어요. 막 호열, 호열, 조분재, 완완 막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막 과해, 과해요. 이거 너무 과한데 한 글자도 뭔가 빼먹지 말라고 제가 그때 막 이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호열, 불, 미, 제, 완, 완, 본, 그 다음에 불, 미, 포. 호열, 불미제, 완완본, 불미포. 이게 이제 불완전 미완성 물품의 분류 원칙인데 여기서의 핵심은 본질적 특성입니다. 계속 나와요, 이제. 본질적 특성이란 말이 제가 아마 기본 시간에도 계속 말했을 거예요. 이게 뭔가 관세율표의 전체를 약간 통칭하는 뭔가 뜻이라고 봐야 될까요? 이 물품의 본질적 특성이 뭐냐에 따라서 분류, 분류를 달리한다. 이 물품의 본질적 특성이 뭐냐에 따라서 분류를 달리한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 결국 이 완전한 물품이나 완성된 물품이 아, 완전한 물품이나 완성된 물품의 본질적인 특성을 이 불완전 미완성 물품이 가지고 있다면 이 물품도 완전 완성 물품으로 간주해서 완전 완성된 물품으로 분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해설서에 쭉 예시들이 각 류에 좀 산재돼 있는데 제가 여기 프린트에 보면 이 정도 딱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목의 예시, 안장과 타이어가 없는 자전거. 어? 이것도 미완성, 안장과 타이어가 없는데 미완성 불완전이, 그래도 완전한 물품이, 아, 완전한 자전거로 봐서 완전한 자전거가 분류되는 팔칠일이 호로 분류한다는 거예요. 즉, 안장과 타이어가 없어도 이건 자전거의 본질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게 해설서 예시예요. 딱 이 정도만 알면 돼요. 그래서 차륜이나 타이어와 배터리를 갖추지 않은 자동차. 이것도 아 이것도 자동차의 본질적 특성이 있구나라고, 이게 제가 만든 예시가 아닙니다. 그때도 해설서에 있는 예시예요. 그래서 팔칠공삼 엔진이나 어 엔진이 없어도 내부장이 갖추지 않은 자동차도 자동 완전한 자동차로 봐서 팔칠공삼으로 분류한다는 거고, 노리쇠가 없는 총 이런 것도 완전한 총이 분류되는 구삼공삼으로 분류된다는 겁니다. 즉 완전한 물품이 아니지만 얘가 이런 예시도 있는 물품들은 어 완전한 물품의 본질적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봐서 이쪽으로 완전한 물품으로 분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규정을 보면 각 호에 열거된 물품에는 불완전한 물품이나 미완성된 물품이 이제 딱 제시가 됐어요. 이제 품목분류 해야 돼요. 근데 이게 어? 뭔가 불완전한데 그래도 완전한 물품이나 완성된 물품의 본질적 특성을 지니고 있다면 그 불완전한 물품이나 미완성된 물품도 그 완전한 물품이나 완성된 물품에 포함되는 것으로 본다. 이 말입니다. 이 규정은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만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가목에 매우 중요하지만 아직 시험에 나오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바로 지금 여기 제가 좀 볼드체로 해놨는데, 이, 아, 프린트에 볼드체로 해놨는데 예시 밑에 반가공품이요. 반가공품. 반가공품이 아직 시험에서 다루지, 이게 나올만한데 뭔가 반제품이랑 비교하면서 엮어서 낼 수도 있고, 반가공품이지만 통칙 제이 호가 아니라 통칙 제일 호에 따라 분류할 수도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좀 나올 수 있는 부분인데 아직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반가공품에 대해서 뭐 기본 시간에 자세히 설명을 드렸지만 좀 다시 설명을 드리면, 일단 교재로 봤을 때는 그 칠 페이지 밑부분 있죠. 그 통칙 제이 호 가목하고 그 밑에 칠 페이지 그 두 번째 부분 토와 이, 또한 이 통칙의 규정은 이 부분이 이제 반가공품에 설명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반가공품은 여기는 그래서 핵심은 반가공품은 일단 정의가 직접 사용할 수 있는 물품이 아니라 완성한, 완성한 물품이나 부분품의 대체적인 모양이나 윤곽을 갖추고 있는 물품으로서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오직 완성한 물품이나 부분품을 완성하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물품을 말한다 하고 여기 예시까지 좀 외워주셔야 돼요, 이거는. 그래서 뭐 직사완, 뭐 직사완대, 뭐 직사완대윤, 예호완 막 이런 식으로 제가 그때 암기식 말씀드렸어요. 직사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직사 완 대 윤 예 오 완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플라스틱으로 만든 관 형태를 가진 병 제조용 중간 성형품으로서 한쪽은 막혀 있고 뭐 다 이거 제가 그때 한번 그림도 보여드려 사진도 막 보여드렸었어요. 그래서 그걸 기억하시면 되는데 결론적으로는 이 blank는 그 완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만 사용할 수 있는 거지 다른 제도로는 갈 수 없는 겁니다. 약간 중간 단계인 거예요. 중간 단계인 거예요. 이 중간 단계인 건 어디로 분류하냐? 이것도 완전한 물품이나 완성된 물품으로 봐서 통칙 제이 호에 따라서 분류하는 게 원칙이에요. 원칙인데 예외가 또 있죠, 이거. 그러니까 원칙은 완성품에 해당하로 분류하라고 했는데 또 예외가 만약에 blank가 호용어에 특계돼 있어요. 그러면 얘는 뭐죠? 통칙 제일 호에 따라 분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blank는 통칙 제이 호에 따라 분류하는 게 원칙인데 통칙 제일 호, 즉 호의 용어에 어디 규정에 딱 blank라고 박혀 있어요. 그럼 얘는 통칙 제이 호가 아니라 통칙 제일 호에 따라 분류하는 겁니다. 그거의 예시가 이제 코면단이었죠. 코면단, 코면단, 코면단. 그래서 코르크, 각이 예리한 마개형 뭐 blank 있잖아. 뭐, 뭐 코, blank라고 돼 있는 거 사오공이오. 사오공이 한번 가보시면 원래는 이게 만약에 그 사오공이에 <clears throat> 특계가 안 돼 있다면 사오공삼으로 갈 거예요. 각이 예리한 마개형 blank가 사오공이오에 특계가 돼 있지 않다면 통칙 제이 호 가목에 따라서 아마 그 완제품이 분류되는 사오공삼으로 갈 거예요. 하지만 사오공이호에 특계가 돼 있습니다. 이거는 각이 예리한 마개형 blank가 blank 자체가 딱 특계가 돼 있으니까 얘는 이 blank는 통칙 제일 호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통칙 제이 호 가목의 예외인 거죠. 예외. 그렇게 해서 그 예외 중에 세 개가 있는데 그게 코면단, 첫 번째 그 지금 제가 말씀드린 코르크, 그리고 면도날, 그 다음에 단추가 있어요. 단추 blank, 면도날 blank. 그래서 코면단, 코면단 했는데, 근데 면도날하고 단추 blank는 사단이호는 똑같아요. 이게 소호에서 갈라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코르크, 면도날, 이 단추, 이 세 개의 예시, 이 세 개의 예시는 반가공품, 즉 blank지만 통칙 제일 호에 따라 분류하는 겁니다. 이 세 개의 예시는. 그래서 저희 교재로 보면 뭐 이 호의 용어들이 그 있는 게 삼백, 백삼십삼 쪽, 뭐 그리고 이백이십구 쪽인가요? 그 이백팔십이 쪽. 이쪽에 아마 호의 용어에 딱 기재, 특기가 돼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반가공품하고 이제 반대되는 거, 반제품, 반대된다기보다 헷갈릴 수 있는 거, 반제품. 반제품은 뭐냐면 뭔가 이 물품을 살, 만들 때 이 완성품을 뭔가 만들기 위해서, 아, 완성품이 되기 위한 중간 단계가 아니라 여기 보시면 핵심은 완성된 물품의 다른 점이에요. 이제 다른 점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반가공품, blank와 다른 점. 완성된 물품의 중요한 모양을 갖추고 있지 않아요. 아까 완, 반가공품은 대체적인 형, 모양과 윤곽을 갖추고 있었죠. 완성품에. 근데 얘는 완성된 물품의 중요한 모양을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반가공품의 큰 차이죠. 그렇게 됐고, 일반적으로 뭔가 봉, 디스크, 관, 그냥 물품에 뭔가 결합되는 것들이에요. 그런 거는 반가공품으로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통칙 제이 호 가목, 불완전 미완성, 미완성 물품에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 예시들, 뭐 안장과 타이어가 없는 자전거, 아니면은 뭐 지금 방금 핵심적으로는 저는 이 반가공품, 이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반가공, 반제품을 좀 중요하게 봐주시고요. 이걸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강사님들께서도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딱 이 정도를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예서 반가공품을 정리해 주시면 될 거예요. 반가공품의 정의, 그리고 뭐 분류 원칙, 그리고 예시, 뭐 예외, 딱 지금 이 프린트에 나와 있는 딱 그 정도로 딱 정리하면 되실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교재는 칠에서 팔 페이지 그 부분이 반가공품, 반제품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또 통칙 제이 호 가목, 이제 두 번째 부분이죠. 미조립 분해 물품. 미조립 분해 물품도 그냥 뭔가 딱 조립하면 완제품. 미조립 그 조립했던 거 다시 해체. 뭔가 운송상의 이유로 해체할 수 있을 거예요. 뭔가 다 특히 큰 시스템의 경우 너무 커서 한 번에 합쳐서 갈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분해되거나 미조립 상태로 나가서 이제 딱 도착해서 이제 딱 조립만 하면 완제품이 될 수 있는 것들, 그것도 완제품이 해당하는 호로 분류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규정을 보시면 또한 각 호에 열거된 물품에는 조립되지 않거나 미조립이죠. 분해된 상태로 제시된 완전한 완성된 물품도 포함되는 것으로 본다. 이 괄호는 그 가목에 해당하는 물품이래요. 예를 들어서 불완전 미완성 물품인데 미조립되거나 분해된 거예요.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 괄호는. 아, 가목에 따라서 불완전 미완성 물품이지만 완전 완, 완성된 물품으로 포함되는 거로 분류된 거 있죠. 그 미, 불완전 미완성 물품을 분해하거나 미조립한 거예요. 그것도 포함한다가 이 괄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괄호는 그거를 설명드리는 거고요. 미조립 분해 물품은 뭐 딱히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근데 미조립 부분, 미조립 분해 물품에서 이제 좀 확인할 부분은 여기요. 여기입니다. 잠시만요. 교재로 따지면 팔 페이지인데 약간 이 부분, 뭔가 이 통칙에서 조립되지 않거나 분해된 상태로 제시된 물품, 이거는 좀 얘가 이것도 그때 제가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만, 복, 그리고 더, 수, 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외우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만복 더수에서 일단 첫 번째 조건은 조립 작업만이 연관됨을 전제로 한다. 조립 작업만이 연관됨을 전제로 한다가 첫 번째예요. 즉, 이 미조립 분해 물품은 딱 조립 작업만 딱 돼야 돼요. 더 뭔가 추가 작업이 일어나면 안 됩니다. 이 미조립 분해 물품들은, 아, 미조립 물품들은 나중에 완성품으로 만들 때 조립 작업만 뭐 이렇게 돼야 되지 뭔가 추가적인 가공이 일어나면 안 돼요. 딱 이 정도, 이 정도 딱 완성품만 조립 부분 딱 이 리베팅이나 용접. 리베팅이 뭐고 용접이 뭔지 그때 말씀을, 리베팅은 뭐 이렇게 뭐 박는 게 있고 뭐 그런 건데 어쨌든 그 조립 작업만이 연관되는 게 첫 번째 조건. 그 다음에 대신 그 조립 방법이 복잡해도 안 복잡해도, 아, 복잡해도 상관없어요. 여기 보시면 만복. 조립 방법의 복잡성은 고려하지 않는다. 고려하지 않습니다. 다만 완성된 상태로 만들기 위해 아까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거 구성 요소가 더 이상의 작업을 거칠 필요는 없어야 된다. 즉 조립만 돼야 된다. 딱 이, 이 추가적인 작업이 되면 이건 미조립 분해가 아닌 거죠. 이제 그렇게 되고 마지막 그 물품이 필요로 하는 수를 초과하는 어떤 물품에 조립되지 않은 구성은, 즉 그때도 기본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 물품을 만들 때 이 부품은 조립할 때 한 열 개 필요해요. 근데 막 한 백 개 제시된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따로 분류하라는 거죠. 이 미조립 분해 물품에 이 완성된 물품은 완전한 물품으로 포함되는 게 아니라 걔는 따로 분류해라. 필요한 수량을 초과했으면 얘는 이 물품에 미조립 분해 물품에 해당되는 게 아니죠. 그 말입니다. 딱 이 정도 만복 더수 딱 이 느낌만 가져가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통칙 제이 호 가목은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통칙 제이 호 나목입니다. 나목은 뭐냐면 혼합물 복합물이에요. 뭐 혼합물 복합물인데 뭐 굳이 나눌 실익이 있나 싶긴 하지만 우리가 쓸 때 이걸 나눠서 쓸 일은 없겠지만 그때 한번 설명드렸는데 혼합물은 뭔가 두 가지 이상의 물질이 뭔가 화학적으로 결합되지 않고 그냥 뭔가 균질하게 뒤섞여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복합물은 뭔가 특정 물질, 뭔가 기본 재료를 특정 비율로 조합해서 뭔가 비교적, 그러니까 딱 봤을 때 복합물은 누가 봐도 어 이거랑 이거랑 합쳐진 거네 라고 보일 수 있어요. 근데 혼합물은 눈으로는 안 보여요. 뭔가 액체 같은 거죠. 액체 같은 거는 하지만 뭔가 화학적으로 그냥 균질하게 뭔가를 뒤섞여 놓은 거죠. 이 규정을 쓴데 뭐 큰 실익은 없지만 어쨌든 굳이 차이를 따지자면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통칙 제이 호 나목은 보시면 각 호에 열거된 이제 재료 물질에는 해당 재료 물질과 다른 재료 물질과의 혼합물 또는 복합물이 포함되는 것으로 본다. 네, 즉 뭔가 이 물질에 소량의 어떤 물질이 딱 들어갔어요. 근데 그러면 뭔가 분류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냥 그 물질에 해당하는 호로 분류한다는 거. 근데 만약에 그때도 계속 말씀드렸는데 뭔가 와장창 집어넣었어요. 뭔가 다른 재료 물질을 한 오십 퍼센트 집어넣은 거죠. 그럼 그때는 아마 이 통칙 이 호 나목에 따라 분류할 수 없을 거예요. 통칙 이 호 가목은 뭔가 하나의 물질이 있는데 거기에 조금 그냥 소량 딱 집어넣은 거예요. 뭔가 분류에 영향을 미치지 않게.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특정한 재료 물질로 구성된 물품에는 전부 또는 일부가 해당 재료 물질로 구성된, 근데 이 두 가지 이상의 여기 뒷부분 두 가지 이상의 재료 물질로 구성된 물품의 분류는 이 통칙 제삼 호 규정에서 딴 바에 따른다. 이게 뭐냐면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거. 뭔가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때려 박은 거죠. 다른 물질을. 그럼 이때는 이 재료, 이 재료 물질을 분류할 수 없을 거예요. 이제 다른 원칙이, 어? 비슷한데? 이 A 물질도 뭔가 한 사십 퍼센트, 이 A, B 물질도 사십 퍼센트, C 물질 뭔가 이십 퍼센트. 이러면 A 물질에 포함된다고 감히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닐 거예요. 그럴 때는 이제 뒤로 넘어간다. 삼 호로 간다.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예시를 한번 보시면 나목에 여기 보시면 천연의, 제가 여기 프린트에 보시면 천연의 코르크, 아이보리, 딱 이게 예시가 아마 해설서에 있는 예시예요. 근데 예시에 보면 이 천연의 코르크는 사오공삼오예요. 근데 뭔가 여기 천연 코르크 마개가 뭔가 파라핀 처리를 좀 하나 봐요. 뭔가 물질에 뭐 파라핀이라는 걸. 근데 그러한 파라핀이 극히 일부만 처리가 돼 있는 거죠. 그러면 천연 코르크 제품의 본질적 특성을 벗어나지 않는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얘는 통칙 제이 호 나목에 따라서 그냥 그 천연 코르크가 분류되는 호로 분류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천연의 코르크는 아니죠. 뭔가 파라핀이 살짝 극소량 들어갔는데 그래도 아 얘는 천연 코르크의 본질적 특성을 벗어나지 않았다고 판단해서 통칙 제이 호 나목에 따라서 사오공삼오로 그냥 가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보리.
공오공칠오의 아이보리. 아이보리도 다른 물질이 극히 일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어요. 그래도 아이보리의 본질적 특성을 벗어나지 않는다면 통칙 제이 호 나목에 따라서 일로 분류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 혼합하지 않은 것으로 한정하는 라드 있죠. 일오공삼오. 얘네는 다른 물질이 첨가되면 안 돼요. 얘는 다른 물질이 첨가되면 이제 한번 판단을 해봐야 합니다. 이쪽으로 안 갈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게 혼합하지 않은 것으로 한정하는 라드유는 통칙 제일 호에 따라서 그냥 얘는 그런 거 다른 물질 그런 거 상관없이 오직 얘만이, 얘만이 이쪽으로 온다는 거. 그렇게 예외로 좀 알아두시고요. 어쨌든 통칙 제이 호 가목, 나목은 뭔가 범위를 확대시켜 준 거예요. 그 호에 딱, 아, 한정해서 어, 얘만 분류해가 아니라 아, 미완성, 미조립, 혼합물, 복합물도 한번 포함시켜 뭔가 확장시켜 준다는 거, 그런 내용을 좀 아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통칙 제이 호 삼 호로 가는 부분은 여기 책 보시면 구 쪽에, 구 쪽에 이제 해설사 규정인데 딱 여기 써 있어요. 이 문제는 여기 보실까요? 이 문제는 그 밖의 재료나 물질을 첨가함으로써 호에 열거한 물품의 특성을 빼앗기는 경우에 발생. 이 즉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사십, 오십 퍼센트 때려 박았어요. 다른 물질을. 그러면 뭔가 그 호에 열거된 물품의 본질적 특성을 벗어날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 뒤로 가자. 삼 호로 가자. 이 말입니다. 그래서 통칙 제삼 호 적용입니다. 이쪽으로 이제 통칙 제삼 호로 가자는 겁니다. 이 문제가 생겼으니까. 즉 이후에 따라도 이후에 따라서도 분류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아 이게 A로 갈 수도 있고 B로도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C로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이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그때 이제 통칙 제삼 호로 가는 겁니다.